자, 이번 시간은 등차수열입니다. 등차수열. 자, 일단 등차수열이 뭐냐? 음, 일단 봅시다. 자, 등차수열이 뭐냐? 말 그대로 등차 차이가 똑같은 거야. 등차수열이라는 거는. 자, 일단 봅시다. 등차수열이란, 자, 등차수열. 등, 같을 등자죠, 그죠? 차, 차이가 똑같다 이런 거지. 예를 들면, 자, 한번 적어 봅시다. 이런 거 일, 뭐 삼, 오, 칠, 구. 자, 얘네들은 전부 다 이씩 더해지죠. 플러스 이가 되고, 플러스 이가 되고, 플러스 이가 되고, 플러스 이가 돼서 만들어지죠. 그죠? 음, 이런 것들을 등차수열이라고 그래. 등차수열. 자, 이때 요 차이 있죠. 그죠? 전부 다 똑같은 차이죠. 그래서 공통된 차이라는 뜻으로 얘를 공차랍니다. 공차. 아시겠죠? 공차. 자, 공차는 보통 D라고 씁니다. 등차수열에서. 그래서 자, 등차수열 적어보면, 자, 첫 번째 항, 그다음 두 번째 항, 뭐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이 있고 땡땡땡 가서 자, n번째 항이 있대. 그러면 첫 번째 항을 우리 A라고 합시다. 그러면 두 번째 항은 뭘까? A에다가 하나 더 하면 되겠죠. 그죠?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그러면 세 번째 항은 A에다가 공차를 두 개 더 하면 되겠지. 네 번째 항은 A에다가 공차를 세 개 더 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n번째 항은 초항 A에다가 공차를 엔 마이너스 한 개를 더하면 얘가 n번째 항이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자, 등차수를 적을 때는 우리 이렇게 적습니다. 자, 일반항은 에이엔은 A에다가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다 이렇게 적는 거야. 그리고 등차 수열을 표현할 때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은, 즉 그 다음 항에서 앞에 항을 빼면 그게 d다. 다시 한번 더 쓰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d가 되는 거지. 자, 얘도 등차 수열의 표현이야. 아시겠죠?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자, 본문의 등차 수열이란 자, 이런 것이다 라고 적혀 있죠. 그죠? 자, 한번 봅시다. 등차 수열의 정의를 한번 봅시다. 자, 등차 수열이란 뭐냐? 일정한 수를 더하여서 만든 수열을 등차 수열이란다. 그 일정한 수를 공차라 한다 그랬죠. 그죠? 음. 자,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d입니다. 즉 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빼기 에이엔을 하면 그것이 d가 된다고 돼 있죠. 그죠? 음. 자, 계속 보면요. 등차 수열의 일반항. 자, 뭐 외워두시면 좋죠. 그죠? 에이엔은 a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즉 초항에 공차가 엔 마이너스 한 개가 더해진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뭐 다섯 번째 항은 초항 A에 <clears throat> 공차가 네 개 더해지는 거죠. 그죠? 아시겠죠? 음. 자, 일반항의 특징은 뭐 별거 없습니다. 그죠? 그냥 읽어보면 됩니다. 이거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등차 중항이란 뭐냐? 등차 중항이란, 자, 등차 수열을 이루는 수들의 특징인데, 자, 얘를 잘 봐야 돼. 등차 수열을 이루는 수들은 대칭성을 가지고 있어요. 대칭성을. 자, 대칭성. 예를 들어서 뭐 한번 볼까? 이, 그 다음에 육, 뭐 사식 증가시켜 봅시다. 이, 육, 십, 십사, 뭐 십팔, 이십이, 이십육, 삼십, 삼십사, 삼십팔. 자, 대칭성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 더 적을까요? 사십이. 자, 어떤 대칭성을 가지고 있느냐? 자, 잘 들어봐야 돼, 지금부터. 자, 첫 번째는 어, 뭐, 이 수를 기준으로 볼까요? 자, 이십이를 기준으로 보면 여기서 대칭의 위치에 있는 수들을 다 더하면 얘가 평균이 돼. 예를 들어서 자, 십팔하고 이십육 더하면 얼마입니까? 사십사죠. 십사랑 삼십을 더해도 사십사죠. 그죠? 십이랑 삼십사를 더해도 얘도 사십사가 되죠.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다른 걸 봅시다. 예를 들면 자, 삼십을 볼까? 그럼 삼십에서 대칭 위치에 있는 것들, 자, 얘를 더하면 얼마죠? 육십이죠. 요렇게 더해도 육십이죠. 요렇게 더해도 그 값이 육십이죠. 아무거나 잡아도 항상 이렇게 성립하게 돼 있어. 자, 이번엔 이걸 볼까? 뭐 십을 볼 거예요. 십을. 자, 십. 요거 더하면 이십이죠. 그죠? 요거를 더하면 이십이겠죠. 자, 등차 수열은 그 차이가 일정한 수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성질을 가질 수밖에 없어. 필연적으로. 아시겠죠? 그러면 만약에 이렇다면 자, 어떤 세수가, 어떤 세수가 A랑 X랑 B 이런 세 수가 얘 세 개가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대. 그러면 A랑 B를 더해서 이로 나눈 게 가운데 X라고. 즉 A와, 자, 이때, 자, 보세요. 이때는 A와 B의 평균이 바로 X가 되는 거야. 즉 X는 이분의 A 더하기 B죠. 그죠? 자, 이걸 우리는 등차 중항이랍니다. 등차 중항. X가 바로 등차 중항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말로 우리가 예전에 어, 일 학년 때 한번 배웠죠. 그죠? 산술기하 평균할 때 얘를 산술평균이라고 합니다. 산술평균. 아시겠죠? 자, 이 등차 수열의 대칭성이야. 이게 등차 수열의 대칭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등차 수열의 대칭성. 나중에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할 때도 이 대칭성을 이용해서 합을 구한다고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자, 본문 내용에 세수 A, B, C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면 이때 B를 A와 C의 등차 중항이라 하고, 자, 걔는 이렇게 평균으로 나타낼 수 있다. 아시겠죠? 자, 산술 평균 돼 있죠. 그죠? 자, 이 식은 가운데 항, 자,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이일 때 가운데 항은 양쪽 항의 평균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냥 됐죠? 음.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문제가 뭐 있는가 한번 볼까요? 자, 개념 체크 문제를 간단하게 풀고 마칩시다. 자, 개념 체크 문제를 보시면, 자, 첫 번째, 다음 수열의 공차를 구하세요. 자, 공차는 뺀 겁니다. 이렇게, 그죠? 이, 얘도 이, 그래서 공차는 이가 되겠죠. 그죠? 자, 빼는 거야. 빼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빼도 마이너스 사, 요렇게 빼도 마이너스 사죠. 그죠? 그래서 공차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자, 이 번 다음 수열이 등차 수열을 이룰 때 네모를 채우세요. 자, 공차를 구하면 된다. 그지? 자, 얼마씩 더해지고 있지? 삼씩 더해지고 있죠. 그죠? 여기에도 플러스 삼이 돼야 되므로 일이면 되겠고, 자, 얘는 어, 공차를 구해봐야죠. 공차. 자, 공차는 뭡니까? 공차 D는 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뺀 것이 D죠. 즉 에이 이 빼기 에이 일이 D가 되는 거야. 물론 에이 삼 빼기 에이 이를 해도 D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공차가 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겠죠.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겠다. 그지? 자, 여기에 갈 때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더해지는 거야. 그럼 요렇게 가면 뭡니까? 육분의 일이겠죠. 육분의 일. 아시겠죠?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될 거니까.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다음 등차수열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는데, 자, 에이엔이 어떻게 생겼더라? 에이엔은 초항 A에다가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요게 일반항 에이엔이죠. 됐죠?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엔은 초항 칠에 엔 마이너스 일에 곱하기 이겠지. 그래서 이 엔 더하기 오가 되겠다. 그지? 자, 얘는 공차를 구해봅시다. 얼마지? 사씩 더해지죠. 그래서 얘는 공차 D가 사입니다. 그죠? 초항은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일반항 에이엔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사 엔 빼기 오가 되겠다. 아시겠습니까? 자, 등차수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등차수열 개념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